안녕하세요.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. 오늘은 5월 26일 월요일 오전입니다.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주말을 좀 잘 보내셨습니까? 요즘에 조기 대선이 치러지는 바람에 선거 유세가 아주 전국적으로 확산되다 보니까 또 후보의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연설장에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많이 모시는 거라고요. 여하튼 대선 선거가 이제 일주일여 정도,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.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. 이제는 일주일 정도 남게 되면 이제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그 전에 선거 치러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이제 일주일 정도, 이제 앞으로 선거 일주일에서 5일 정도 이렇게 남겨놓으면 거의 마음들이 결정을 합니다. 후보를 누굴 찍을 건가 걱정을 합니다. 후보들의 말 실수라든지 어떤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한 이제 그대로 갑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선거가 부정선거가 많이 전에 했다. 4.15 선거 때도 했고 지난번에도 부정선거 있다. 이렇게 부정선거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황교안 전 총리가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만 부방대라는 것을 만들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논란이 많지요. 그런데 거기서 그걸 막기 위해서는 우선 본선거 투표를 하셔라. 사전투표하게 되면 그 관리가 믿지 못하겠다. 그래. 전에 봤을 때 그런 걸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선거를 많이 해라. 또 선거관리에서는 사전투표를 좀 해라. 이렇게 얘기합니다만, 이러한 한국의 부정선거의 그 문제가 있고 하기 때문에 어제 국제 그 부정선거 검시단, 부정선거 검시단이 어제 네 사람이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귀국을 했습니다.
뭐 선거 관련해서는 뭐 필요 없다, 오지 말아라. 그런데 뭐 국제기구에서 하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여하튼 네 사람이 어제 귀국을 해서 이제 투표가 끝나는 날까지 투표 여러 가지 상황을 점검하고 검사해보는 그런 계기가 있으리라고 봅니다. 이번에 그 뭐 전문가들이니까요. 그 세계 기구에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요. 어떤 문제가 노출될지 어떻게 판단될지 두고 봐야겠습니다만, 어떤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, 여하튼지 부정선거 감시단이 들어오든지 안 들어오든지 부정선거는 안 됩니다. 그거는 완전히 나라를 망치는 거고, 그거는 뭐 사기, 절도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. 부정선거는 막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이준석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, 김문수 후보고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하느냐 이렇게 했는데, 단일화를 여지껏 안 했어요. 이제 25일 날부터 투표용지가 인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인쇄가 들어가서 이름이 기호가 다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 단일화를 하면 그 기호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그거 이제 방송으로 어떻게 선거관에서 공고를 해보는 거, 그거 이외에는 그대로 투표용지가 나갑니다. 다시 얘기해서 투표용지가 인쇄가 되고 나서 단일화해도 그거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. 그대로 투표가 하는 것보다는 좀 낫겠죠. 예. 유권자들이 표의 형식이 좀 바뀌니까요. 그러나 지금까지도 단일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금 젊은 그 정치인들이요, 좀 기성세대한테 많이 지탄받잖아요. 이준석이 국민의힘 대표일 적에 뭐 얼마나 많이 많았습니까? 그거 뭐 성상납 사건 그거 재판 끝난 거예요. 어떻게 된 거예요, 그거? 우리나라 재판부는 말이죠, 이 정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. 이재명이도 재판은 언제 나올 거예요, 그거? 예? 잘못하다간, 예? 기다린 사람들 다 사망한다며 재판 끝나가네요. 아니, 재판은 언제 끝날 거예요, 그거요?
10년이 가서 끝나는 건가? <laughs> 하하, 참나. 우리나라 재판부요. 참 묘한 그 재판부예요. 약자한테는 아주 더 그냥 강하고 빨리빨리 재판을 끝내고, 그 강자에게는 눈치 보는 것 같은, 그게 무슨 재판부입니까? 재판부는 그런데 관여치지 말아야 됩니다. 뭐 강자고 약자고 보통 셈이고 뭐 서민이고 뭐 관계없이 법대로 처리해야 됩니다. 여하튼 이번에 대선은 어차피 치러지는 일인데요. 서울에서는 지금 현재 여론조사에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김문수 후보가 좀 앞선다. 뭐 3, 4% 앞선다. 그리고 뭐 충청도에서도 앞서기 시작했다. 뭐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여론조사에서 지금 경상도가 지금 현재 상당히 그 표가 막상막하 있는 것 같아요. 김문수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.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박근혜 대통령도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고 또 선거를 도와달라고 부탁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적극 지지한다, 당선되라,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만, 지금 현재는 경상도에서 이기면 김문수 후보가 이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경상도에서는 지금 아직까지는 이재명이하고 그저 큰 표차 없이 앞뒤 없이 그냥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렇게 밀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경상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상 지금 현재 그 보수의 중심 지역, 보수의 핵심은 경상도다. 다시 얘기해서 국민의힘의 중심은 경상도다. 경상도인데요. 뭐 홍준표 그 전 시장이 지금 미국 가서 하와이 가서 지난번에 긴급하게 국민의힘 파견단이 가서 사절단이 가서 만나서 이야기를 해서 밀어주기로 도와주기로 하기로 했는데도 밀어주려면 미국에서 무슨 급한 일이 있다고 그럽니까? 밀어주려면 깨끗이 좀 한국에 들어와서 좀 유세도 좋아지고 그러겠지 말이죠. 말만 그렇게 하고 있는 거. 그것이 무슨 그 국힘의 후보에 큰 도움이 되는지, 그게 참 아연 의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도와주는 거냐 마는 거냐. 뭐 한동훈 후보도 무슨 혼자 선거운동 다니듯이 하다가 요즘에는 뭐 어젠가 그때부터는 김문수 옷을 입고 운동을 한다고, 선거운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한국 사람들은 참 묘한 사람들이에요. 자기들이 그 당에서 있으면서 득을 보고 그 당에서 커오고 그 당에서 이름을 날리고 그 당에서 정치를 한 사람들이 자기들이 안 되면 그저 남을 갖다가 은근히 돕는 척 하면서 그러면서 자기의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 참 묘한 성격입니다. 예. 여하튼 경상도를 돌아보겠습니다. 지난번 대선 때 경상도의 그 대선 선거에서는요, 이재명 후보가 전국 그 평균이 47.83%였었는데요. 경남에서 37.38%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10%대가 전국 평균에서 떨어졌습니다. 경상도에서요. 그런데 지금 현재 경상도에서 민주당은 예측을 40%를 받겠다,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먼저부터는 문재인 대통령이 받은 36.73%, 그보다는 더 받아서 40%대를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경상도에서 있는 경상도 유권자들이 정말 그 표심이 보수 측에 그 힘을 실어준다 하면 경상도에서 표가 뭐 올등이 뭐 40%대 42%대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러면 김문수 후보가 유력하다. 윤석열 대통령이 전국에서 평균이 48.56%가 나왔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당선될 때요. 그랬는데 경남에서 58.24% 나왔어요. 58.24%. 그러니까 전국 평균보다는 10%대가 더 나왔어요. 경상도에서.
이재명 후보는 전국 평균보다 10%대가 덜 나왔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58.24% 나왔어요. 김문수 후보가 50%대 이상만 나와준다면 그러면 이번 선거는 유력하다. 서울도 좋아졌고 또 충청도도 좋아지고 있고 뭐 다른 지역도 다 이렇게 따라가는 것 같은데요. 일단 경상도에서 경상도 사람들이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시장 원리를 하는 그런 그 자유보수 국민의힘에 힘이 돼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많은 생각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 같이 사법 리스크에 걸려서 탄핵을 재판을 안 받으려고 그렇게 했던 그런 사람, 그 다음에 법카 가지고 그저 자기 주머니에 있던 쌈짓돈 쓰듯이 막 쓰고 그렇게 했던 그런 사람들이 국가를 운영을 책임질 수 있다고 우리 국민이 생각한다면 그건 한참 부족한 생각이죠. 한참 모자라는 생각이죠. 여튼지 거기에 대해서는 경상도에 있는 보수의 심장이라고 하는 경상도에 있는 분들이 좀 분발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나라는 자유민주국가가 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후보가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가 요즘에 알려지는 거 보면은 보통 때 알고 있던 김문수보다는 더 아주 청렴하고 정말 부정하지 않고 또 경기도지사 때 일도 열심히 해서 참 해놓은 거를 보면 엄청나는 일들을 했더라고요. 근데 그거에 경기도 일이라 해서 우리 국민한테 알려주질 않았습니다. 이번 선거 나와서 그것이 알려졌습니다. 반면에 상대편 당에 있는 후보는 경기도일적에 도지사일적에 그 이화영의 평화부지사가 이북에 800만 달러를 줬다. 보냈다. 그거가 지금 현재 이화영이 지금 재판받고 구속돼 있잖아요, 지금요.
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성남시장에 있을 때는 그냥 온통 개발하는데 업체한테, 민간업체한테 돈을 몰아주기로 한 거. 대장동 사건, 백현동 사건, 정자동 사건, 위례 신도시 사건, 성남 FC 사건, 법카 문제, 그런 문제들이 여러분들 잊으셨습니까? 그 대장동이나 백현동 사건 한 개만 일어나도요, 정치에 손 끝나는 겁니다. 저도 단체장을 해봤습니다만 그건 상상이 안 되는 일을 한 겁니다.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어떻게 백현동에 그 아파트 개발하는 걸 말이죠. 지목을 등급을 갖다 4등급이나 올려서 개발합니까? 4등급 올리려면요, 50년이 지나도 힘듭니다. 50년이 지나도요. 그게 있을 수 없고 상상이 안 되는 일을 그렇게 만든 겁니다. 그쪽에 정치권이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전 이해가 되질 않아요. 그래도 그런 사람을 지지한다. 대통령 되면 어떻게 해요? 포퓰리즘으로 그냥 돈 풀어주는 거, 있는 거, 그냥 국민들한테 그냥 막 혈세 갖다 풀어주는 거, 그런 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시는 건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포퓰리즘으로 돈을 갖다 막 풀어서 국민에게 나눠주는 거, 지난번에 선거 때도 25만 원씩 전 국민에 준다고 그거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 빚이 정부에서 돈이 어디 있습니까? 결국 그 은행에서 빚을 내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젊은이들 20대, 10대 이 사람들이 갚아나가야 됩니다. 그걸 갚아나가야 돼요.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빚이 도합 1000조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? 1000조. 우리나라 국가야 1년 예산이 전체 예산이 600조 정도 되는데 1000조면 얼마입니까? 이래서 나라가 지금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는 그렇게 해서 나라가 망한 거 아닙니까? 나라가 아주 거지 국가가 된 거 아니에요, 지금.
그 베네수엘라 같은 그런 나라가 한국이 돼서야 쓰겠습니까? 누가 막아야 됩니까? 유권자들이 막아야 됩니다. 국민 여러분들이 막아야 됩니다. 이 나라가 잘 되고 이 나라가 건전하게 발전되고 이 나라가 수출이 잘 되고 장사가 잘 되고 이 나라가 안보가 튼튼하고 뭐 외교가 잘 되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선출하는 건 투표뿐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의 힘이 투표 때 모아지는 겁니다. 투표 때 유권자 여러분들 또 국민 여러분들, 지금 현재 후보들을 보면서 과연 사법 리스크에 걸려있는 사람, 사법 리스크 그 재판부터 끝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재판 뭐 대법원 판사를 갖다 탄핵하니 뭐 특검을 하니 막 그냥 거기에 대해서 같은 그 얼마나 또 가지고 들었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 때 예산을 팍팍 잘라버리기 때문에 국가 예산이 있어서 예산이 풀어줘야 제일 보장성이 있는 돈이 전국에 도는 거 아닙니까? 그 예산을 갖다 팍팍 그냥 잘라버리고 하니까 아직까지 국회에서 그거 갖다 추경으로 다 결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그건 못했잖아요. 그러면 국가에 돈이 돕니까? 돈이 다 풀어줘야 되는데 국가 예산이 돈이 빨리 그게 풀어줘야 그래야 경기가 나아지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요즘에 장사 안 되신다, 뭐 요즘에 사업도 안 된다, 뭐 식당도 안 된다, 뭐 채소 장사도 다 안 된다 그러는데요. 이게 그게 왜 그렇습니까? 돈이 풀어지지 않습니다. 기업체는 기업체에선 그냥 기업체에서 노조가 난리 치고 보니까 기업체에서 투자하는 데도 안 해. 외국에 나가 투자를 해요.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실정 아닙니까? 그럼 이런 쪽에 기업에 돈 있는 사람들이 돈을 갖다 풀지 않고 이렇게 쪽에 돈이 어떻게 돕니까? 은행은 또 뭐 가계대출이 많이 나왔다 해서 은행 대출도 뭐 예? 저기 저 피해 저기 저 이 건축 자금 있는 거 이런 거 지금 현재 묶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정부의 예산이 세운 거 예산이 풀어지지 않으면 돈이 어떻게 돕니까? 돈이 안 돌면 경기는 안 좋은 거고, 돈이 안 돌면 장사도 안 되는 거고, 식당도 안 되고 안 되는 겁니다.
이런 원리를 우리 국민들이 모르실 리가 있겠습니까? 다 아시면서요. 그래서 투표 때는 기권하지 마시고 아주 정정장동 나가서 아주 본인의 마음을 확실히 하세요. 나라가 자유민주주의를 갈 거로 가는 데는 우리 돼야 된다. 그쪽에 그 후보한테 찍을 것이냐. 나라가 뭐 사법 리스크에 걸리든지 뭐 법화에 걸리든지 뭐가 되더라도 한번 뒤집어 보자. 뭐 이런 식인데. 여하튼 유권자들이 표로 결정해 줍니다. 표로. 투표로. 그래서 이번 선거가 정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표심이 확실히 나타나서 뭐 가부간에 결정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요즘에 이제 투표가 이제 막판으로 가다 보니까 뭐 두 후보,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, 이재명 후보 측에서 서로 뭐 고발을 하겠다, 거짓말을 했다 하면서 고발했다고 뭐 이렇게 막 난리 나가지고 뭐 일부 언론에서는 이제 막판 가면서 진흙탕 싸움을 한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더만요. 그러니까 진흙탕 싸움이 되는지 뭐가 되는지 법은 지켜야죠. 거짓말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사실은 사실대로 얘기하는 그런 후보가 되어야 됩니다. 전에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고요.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 솔직해야죠. 정직해야죠. 당당해야죠. 당당해야죠. 여튼 이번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이제 선거가 거의 이제 막판으로 끝나가 쪽으로 가는 이번 주입니다. 이제 다음 주 투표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주도 건강하신 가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바라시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